혼주약물음경확대 폭주하는 반응에 제가 얼떨떨하지만은 세 가지 음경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음경확대 혁신적인 음경확대 전용 삼 세대 히아루론산과 동종진피분말을 혼합 주입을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확대가 되는 혼주약물음경확대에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상담을 오십니다. 어저께만 하더라도 스무 분 이상을 상담을 해드렸는데 실제 시술은 딱 두 분을 해드렸습니다. 저희들은 혼주약물음경확대를 사용을 해가지고 최고의 음경확대 결과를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는 음경확대 시술 받으시는 환자분들도 지극히 제한적으로 선별해서 시행을 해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 음경확대 받을 수 있는 조건이 금주 금연이 되어야 됩니다. 특히 이제 담배를 너무 많이 피워가지고 저희 병원 오시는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부 탄력성이 떨어져가지고 확대를 해도 확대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또 이제 술을 너무 많이 드시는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술하시고 난 다음에 염증 반응이 생겨날 가능성이 너무 높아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금주 금연을 실천하신다든지 수술을 받을 거 생각하시면 최소 한 달 전부터는 술, 담배를 중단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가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받지 않은 상태로 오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한번 받고 나신 다음에는 이제 피부 유착이 너무 심해지거든요. 또 이제 불규칙적으로 모양이 되어 있다 보면은 혼주약물음경확대를 해드려도 결과가 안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안 받은 상태로 오셔야 되고, 받으신 경우에는 저희 병원에 오셔가지고 정말 지극히 제한적으로 가능한 정도가 되는 경우에만 시술을 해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가 당뇨, 고혈압 같은 전신질환이 없어야 됩니다. 특히 이제 당뇨가 있으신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피부가 얇아져 있고 탄력성이 떨어져 가지고 확대하기도 어렵고 부작용 발생 가능성도 너무 높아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당뇨, 고혈압이 없는 상태가 되신다든지 또는 이제 수술을 계획하고 계시면 특히 당뇨 조절을 잘 해주셔가지고 이제 저희 병원에 오시는 세 가지 조건이 되었을 때 혼주약물음경확대 결과가 최고로 나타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